대한성공회 남양주교회 교우 여러분, 오늘 7월 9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김태근 신부님과 함께 성무일과를 바칩니다. 먼저 인사드리겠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순서에 따라서 낮기도 할 차례입니다. 우리 기도서 158쪽에 있는 낮기도를 함께 드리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
하느님, 우리를 어서 구원하소서.
주여, 우리를 빨리 도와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시편 121편입니다. 이 산 저 산 쳐다본다. 도움이 어디에서 오는가?
하늘과 땅을 만드신 분 주님에게서 나의 구원은 오는구나.
네 발이 헛디딜까 주 너를 지키시며 졸지 아니하시리라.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 졸지 않고 잠들지도 아니하신다.
주님은 너의 그늘 너를 지키시느니 주께서 네 오른편에 서 계신다.
낮에 해가 너를 해치지 않고 밤의 달이 너를 해치지 못하리라.
주께서 너를 모든 재앙에서 지켜주시고 네 목숨을 지키시리라.
떠날 때에도 돌아올 때에도 너를 항상 지켜주시리라. 이제로부터 영원히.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성서 소구는 전례독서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마태오복음 10장 7절부터 15절까지입니다. 가서 하늘나라가 다가왔다고 선포하여라. 앓는 사람은 고쳐주고 죽은 사람은 살려주어라. 나병 환자는 깨끗이 낫게 해주고 마귀는 쫓아내어라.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라. 전대에 금이나 은이나 동전을 넣어 가지고 다니지 말 것이며 식량 자루나 여벌 옷이나 신이나 지팡이도 가지고 다니지 마라. 일하는 사람은 자기 먹을 것을 얻을 자격이 있다. 어떤 곳이나 마을에 들어가든지 먼저 그 고장에서 마땅한 사람을 찾아내어 거기에서 떠날 때까지 그 집에 머물러 있어라.
그 집에 들어갈 때에는 평화를 빕니다 하고 인사하여라. 그 집이 평화를 누릴 만하면 너희가 비는 평화가 그 집에 내릴 것이고 그렇지 못하면 그 평화는 너희에게 되돌아올 것이다. 어디서든지 너희를 받아들이지도 않고 말도 듣지 않거든 그 집이나 그 도시를 떠날 때에 발에 묻은 먼지를 털어버려라. 나는 분명히 말한다. 심판날이 오면 소돔과 고모라 땅이 오히려 그 도시보다 가벼운 벌을 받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생활과 묵상 35쪽 묵상 글입니다. 그날 밤에는 남편이 참 미웠습니다. 아들 앞에서 계속 제 흉을 보아 화가 치밀었지만 큰 소리 나는 게 싫어 늘 하던 대로 침묵으로 일관했습니다. 부글부글 하는 마음을 안고 밤새 뒤척이며 잠을 설쳤는데 제 싸늘함에 남편도 불편했는지 뒤척뒤척 하는 것 같았습니다. 하루가 지나고 말씀을 펼쳤는데 파견받으며 두려움에 떨었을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병 고치는 권세를 주시고 세상의 평화를 나누어 주길 명하시는 부분이었습니다. 묵상하려고 말씀을 읽고 또 읽었지만 집중이 되지 않아 성경책을 덮고 주님 곁에 앉았습니다. 집안의 평화를 위해 늘 신경 쓰며 양보하다 보니 가족들이 믿고 따라주는 것뿐인데 수고한다는 위로의 말 한마디 없이 저더러 모든 사람을 자기 편으로 만드는 무서운 여자래요. 그래, 참 속상했겠구나. 말도 섞기 싫어서 밥만 주고 하루 종일 상대도 안 했어요. 그럴만하네. 살갑게 받아주시니 계속 고자질을 하고 넋두리도 하다가 어느 순간 제가 주님께 그 양반도 제가 미울 때가 있을 거예요. 둘 사이에 문제가 생기면 큰 소리 나더라도 마주 앉아 해결해야 되는데 집안 시끄럽게 만들기 싫다는 핑계로 입 꾹 다문 채 돌아서 있을 땐 속이 터지겠지요. 늘 남편보다 다른 식구가 우선인 것 같으니 그것도 속상할 거예요. 가끔 씁쓸하고 외로운 기분이 들긴 하겠네요. 하고 말씀드리고 있었습니다. 대화 중에 제 마음을 만지셔서 자신을 성찰하도록 이끄신 게 분명합니다. 주님 덕분에 제 부족함을 깨닫고 겸손하게 받아들인 순간 제 안에 광풍과 폭우가 걷히면서 서서히 돌아오는 평화의 발걸음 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다음 날은 주일이었습니다. 마스크를 쓴 채 감사 성찬례를 드렸지만 평화의 인사 시간, 여러 자리 건너에 교우들과 함께 선 남편과 주께서 이룩하신 평화의 축복을 기구하며 눈빛으로 위로와 지지를 나눈 그 시간이 제게는 특별한 은총의 시간으로 다가왔습니다. 잠시 묵상합니다. 기도서 161쪽 주의 기도입니다. 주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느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이제 대도를 바칩니다. 먼저 코로나19 극복을 위해서 기도를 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느님, 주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위험과 고통으로부터 구원해 주시나이다. 비오니 우리 인류에게 지혜와 힘을 내리시어 온 세상이 코로나19를 극복하고 온전함과 평화를 되찾게 하여 주소서. 감염된 모든 환자들을 돌보시어 건강을 회복하게 하시고 백신과 치료제가 속히 개발되어 바이러스를 물리치게 하소서. 코로나19의 치료와 방역과 퇴치를 위해 힘쓰는 여러 사람들을 지켜주시고 그들의 손길을 통해 주님의 사랑이 드러나게 하소서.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많은 이들에게 은총과 힘을 주시어 흔들리지 않게 붙잡아 주시고 다시 일어서게 하소서. 자비로우신 하느님, 저희가 몸으로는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고 있지만 신앙 안에서 주님과 언제나 가까이 함께 있음을 잊지 않게 하소서. 하느님의 이끄심으로 우리 가정과 교회가 모든 역경을 이겨내고 마침내 주님의 영광을 찬양하며 평화를 누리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여러 가지 이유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 곤경에 처한 우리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온 인류를 지으시고 지켜주시는 하느님, 모든 사람들을 위하여 겸손히 비오니 사람들에게 주님의 길을, 모든 민족에게 주님의 온전한 구원을 깨닫게 하소서. 또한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곤경에 처한 이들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그들의 처지에 따라 위로하시고 도와주소서. 더불어 그들이 고통 가운데서 인내하게 하시고 모든 환난을 벗어나 행복을 누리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아멘. <clears throat> 네, 우리나라 <clears throat> 검찰 개혁, 또 사법부 개혁, 또 검찰과 경찰 사이의 수사권 조정 문제 등등 여러 가지로 복잡한 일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특별히 검찰 개혁이 <clears throat> 어떻게 될 것인지 많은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요. 우리나라의 사법부와 검찰, 경찰을 위하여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느님, 주님은 정의와 공평함으로 모든 사람을 심판하시나이다. 겸손히 비오니 법원과 이 나라의 모든 치안 관계자들을 축복하시고 그들에게 지혜와 명석한 정신을 주시어 진실을 분별할 수 있게 하시며 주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 공평하게 법을 집행하게 하소서. 우리의 심판자로 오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교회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원로 어르신들과 또 병중에 계신 분들을 기억합니다. 김월순, 앵니스, 이순자, 사라, 정재숙, 모니카, 형옥남, 아가타, 명정희, 한나, 박수현, 사무엘, 라원식, 모이서, 노원석, 다윗, 홍주현, 린다, 최성근, 요셉, 유은숙, 드보라, 김승만, 유은숙님 시댁, 서연호, 에드워드, 송건순, 김영애님 모친, 김영진, 디모테오, 김상훈, 요한, 유상현 에스더, 곽영희 김효정님 모친, 이기순 사라, 서성분, 이민혜님 모친, 김상진 프란시스, 김원경 스텔라, 정정희 드보라, 김원호, 김완주님 부친, 송주한 어거스틴, 전득상 모니카, 이상훈 요한 신부님, 황인찬 베네딕트 신부님, 정태준 프란시스 부제님, 이은희 드보라 사모님, 군 복무 중인 김진성 이삭 청년, 또 우리 자녀들 윤담, 김현민, 김현빈, 김영준, 김전지훈, 전지인, 전수연, 구본영, 구본석, 박혜준, 류정하, 이채령, 박솔, 박찬, 류선하, 김진경, 이병찬, 박상현, 김상훈, 김상범, 박시현, 이예은, 우리 교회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하느님, 우리 가정을 축복하시고 안전하게 지켜주소서. 우리에게 힘이 되시고 우리를 세워주시는 당신의 사랑으로 영원히 하나 되게 해주소서. 모든 시험과 유혹 속에서도 당신의 도우심으로 우리는 승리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 것은 주님은 우리가 신뢰할 수 있는 우리의 구세주이기 때문입니다. 하느님이 우리 가정의 머리가 되시고 우리의 이해와 우리의 말과 우리가 구하는 모든 것 안에 계시옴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우리 기도서 161쪽 제일 아래입니다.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며
우리의 부르짖음이 주님께 사무치게 하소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성부여, 구하오니 주님의 성령을 우리 마음에 보내시어 주님의 뜻대로 행하게 하시며 고난 중에 있는 우리를 위로하시고 모든 잘못에서 건져주시며 진리로 인도하여 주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네, 오늘 성무일과 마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견하시면서 어디에 가든지 평화를 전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 교회 교우님들도 마찬가지로 평화를 전하라고 파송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우님들 오늘 하루 내내 평화 가운데 머무시고 주변에 평화를 전하는 사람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